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토요일 아침 우리 활기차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신학교에 처음 가게 되고 이제 남다른 신학도를 갖게 되면서 목사님들이 많이 하신 말씀, 목회자가 되려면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는 말씀을 듣고 어, 저도 참 책을 좋아하진 않지만 도서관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책을 뒤져보던 중에 저의 눈을 사로잡는 책 한 구절이 있었는데요. 그 책은 바로 존 스토트 목사님의 전도하지 않는 죄였습니다. 이 제목부터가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손이 가게 되었는데요. 어, 책을 펼치자마자 이 책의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만일 복음이 주장하는 대로 기쁜 소식이며 우리를 확신시키고 있는 것인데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고 보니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가장 절실하게 전도를 했었던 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만난 친구가 백혈병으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게 되었어요. 학교 운동장에서 그 친구의 장례 행렬이 이어지고 있었던 가운데 저랑 굉장히 친했던 친구들이 오열을 하면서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친했고 누구보다 굉장히 아꼈던 친구였기 때문에 몇 날 며칠을 슬픔 속에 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의 가정은 불교 집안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남들보다 더 힘들고 더 슬펐던 이유가 있었다면 아마 그 친구가 천국에 가지 못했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너무 힘든 시기를 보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일 밤마다 교회에 내려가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오늘 본문 속에 베드로에게 주셨던 영감을 저에게도 좀 동일하게 주셨던 것 같습니다. 책 제목처럼 너가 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라는 그 생각으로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 그 뒤로 저는 제가 정말 아끼는 이 다른 친구들에게 무조건 교회 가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저의 간절함 때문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함께했던 제 친구들은 저를 따라서 모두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훗날 알게 된 사실이지만 친구들은 우리 교회에 이쁜 누나가 있어서 다녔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그들의 신앙이 잘 이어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누구보다 간절하게 그 친구들을 전도해야겠다는 그 사명감이 불타올랐었던 순간이었지요. 어, 이 생각할수록 존 스토트 목사님의 말이 참 맞는 것 같습니다. 복음이 정말 우리 인생 최고의 기쁜 소식이고 우리가 그렇게 확신하는 것이라면 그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지 않을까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오늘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전도를 거의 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전도는 어떤 특별한 은사를 받은 사람만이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전도를 하고 계신가요?
오늘 본문은 이 고넬료를 비롯해 그의 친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베드로의 전도 설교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 후반부를 보면 드디어 베드로의 전도 설교로 인해서 고넬료와 그의 친지들이 다 예수를 믿고 주께 돌아오는 감동적인 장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고넬료는 말씀 속에 소개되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 자체만으로 그는 구원받은 사람은 아니었었죠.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고 회당에 가서 예배를 참석하며 살았지만 그는 여전히 구원을 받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드디어 구원을 받고 침례를 받게 됩니다. 아니, 어떻게 이방인이었던 고넬료와 그의 친지들이 구원받고 침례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베드로가 복음을 전했기 때문이죠. 베드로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방인들에 대한 편견을 깨고 욥바에서 가이사랴 무려 오십 킬로미터나 되는 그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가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이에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렇습니다. 베드로의 전도가 없었다면 고넬료는 여전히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회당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많은 구제와 기도를 하는 사람으로 살았을 수는 있겠지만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주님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생을 마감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전도해야 합니다. 전하는 자가 없이 들을 수 없고 들을 수 없는 자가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솔직히 전도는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렇다면 부담스러운 전도는 우리가 왜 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리스도인은 바로 증인이기 때문입니다. 전도는 참 쉽지 않습니다. 그것은 베드로에게도 아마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욥바에서 가이사랴까지 오십 킬로미터나 되는 그 먼 거리도 그에게 문제였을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 이방인들에 대한 편견이 엄청 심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없다, 오직 구원은 유대인에게만 있다는 철저한 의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베드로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굳이 이방인들에게까지 전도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죠. 가이사랴에 도착해서 고넬료를 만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그런데 그런 그가 고넬료를 만나는 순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보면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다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던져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고넬료를 만나게 되었을까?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뜻을 깨닫지 못하자 성령을 보내셔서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그의 마음을 움직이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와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식구들까지 그들에게 전도할 수 있게 된 기회가, 기회가 생긴 것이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대인들을 크게 벗어나지 못한 채 이방인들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지 않았던 베드로에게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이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베드로에게 욥바에서 가이사랴까지 오십 킬로미터나 되는 그 먼 거리를 여행해서 고넬료를 만나게 하실 것일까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왜 많은 교회 중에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또 제자 삼을 수 있는 교회로 보내셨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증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삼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고넬료와 그의 친지들에게 입을 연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여러분들은 지금 증인이신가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으며 살아가십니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흘리신 물과 피를 우리는 기억하며 그분의 사랑과 그 은혜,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았음을 다시 한번 확신하며 살아가야겠습니다. 그 확신이 있다면 우리 모두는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아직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주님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요 주님이시라고 증언해야 하는 증인인 줄로 믿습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증인이 증언을 하지 않으면 그것은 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저와 함께 그 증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우리 모든 꿈의 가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제는 당당하게 복음을 외치며 살아가는 그 고귀한 사명을 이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꿈의 가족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이 우리의 삶에 참된 복음인 줄로 굳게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을 가지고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아직도 믿지 않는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영광 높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그 도구가 되어줄 수 있는 고귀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진리 땅끝까지 이르러 주 복음 전하세. 우리는 모두 다 주님의 진리 땅끝까지 이르러 주 복음 전하세. 주님 전하세. 주님 전하세.